사교성 테마는 사람들과 빠르게 연결을 형성하고 관계를 구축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말해줍니다. 이 테마는 영향력 도메인에 속하며 사교성이 강한 사람들은 처음 만난 사람들과 빠르게 관계를 형성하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들은 낯선 사람을 친구로 만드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입니다. 팀원 중 사교성이 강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장소에 들어설 때 느껴지는 특유의 에너지를 경험했을 겁니다. 이 사람들의 매력과 사회적인 끌림 덕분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이끌리며 그들 또한 사람들에게 끌립니다. 보통 사교성은 사람들과의 첫 만남에서 강하게 발휘됩니다. 즉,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새로운 관계의 시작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. 이 관계는 더 깊어질 수도 있지만 사교성이 주로 작용하는 순간은 첫 만남에서의 연결의 순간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사교성이 강하다면 이 강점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 여러분이 속한 커뮤니티에 대해 더 많이 알아보세요. 이를 위해 최신 뉴스나 트렌드를 파악하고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나 문화를 이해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네트워킹 이벤트나 업계 행사에 참석해보세요. 팀에 새롭게 합류하는 사람들을 환영하는 역할을 맡아보는 것도 좋습니다. 아마 사교성이 강한 여러분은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가장 빛나는 순간을 경험할 겁니다.